역경에서 기다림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기다림의 이야기가 참 재밌는 게 문왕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래 주나라는 태왕이 있었는데 그걸 희단이라고 했어요. 그 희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희력, 하나는 희창이에요. 그러니까 큰 아들이 희력이고 두 번째 아들이 창인데 큰 아들이 주나라의 정권을 잡았어요. 잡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 동생이 너무 똑똑하니까 자기 왕위를 뺏길까 싶어서 어떤 구실을 대가지고 문왕을 유리옥이라는 옥에다 가둬버렸어. 그러니까 제도 없이 자기 왕족이 형한테 몰려서 옥중에 살게 됩니다. 살게 되는데 그건 막막한 일이죠. 틈만 있으면 그 자기의 동생을 사실은 죽이려고 그 위에 있는 형 희력은 그렇게 그 음모를 꾸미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민심이 계속해서 자기 동생을 감옥에 넣었다고 해서 욕을 하니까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하고 그대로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clears throat> 저 형이란 사람이 동생을 아무리 저대로 둬서는 안 되겠는데 저게 훌륭한 무엇인가 앞날을 아는 친구 같으면 죽여야 되겠고 아무것도 아닌 범부 같으면 살려도 괜찮다 싶어서 희창의, 그러니까 뒤에 문왕이 되죠. 그 문왕의 아들의 엉덩이의 살을 베어가지고 삶아서 국을 끓여 갖다 줍니다. 그 자기 아들의 국을 문왕이 먹으면 야는 병신 같은 놈이라 하고 내보낼 것이고, 그걸 알고 안 먹으면 아주 영민한 앞날을 아는 사람이라 죽이려고 했는데 문왕이 그 음식을 들어온 걸 보고 한단 말이 속으로 했겠죠. 이걸 안 먹으면 내가 죽을 것이고 내가 이걸 먹으면 아들의 그 살을 베어 먹게 되는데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 후에는 희력이 문왕을 내보냅니다. 그래서 다시 그 문왕이 세력을 구축해서 자기 형을 몰아내고 다시 주나라를 세우는데 그게 바로 문왕의 일대기라 하거든요. 이 속에서 기다림이 얼마나 험난했겠습니까? 주역에서 기다리는 것은, 기다린다 하면 세 가지 요건이 있는데 하나는 절대로 내겐 때가 올 것이라는 이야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 내가 취직을 해야 되겠는데 취직이 될까 말까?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는 절대로 그 일은 이루어낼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져라. 두 번째는 광형이라고 했어요. 광이라는 것은 몸과 마음을 빛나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들고 남들이 보면 정말 우러러 볼 수 있도록 외향도 깨끗하고, 그러니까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주 추잡하게 옷도 입고 다니고 세수도 안 하고 아무 때나 해다니고 머리도 산발을 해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깨끗한 몸매와 항상 단정한 얼굴을 가지고, 다음에 그 속에는 마음속에도 항상 맑은 마음을 가져야 하며, 형이라는 것은 젊고 씩씩한 마음을 가지고 행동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장가를 못 간 사람이 나 장가 갈 때가 언제 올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나는 아마 못 갈 거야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게는 언젠가 좋은 배우자가 나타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항상 힘차고 젊고 씩씩한 모습을 가지면서, 세 번째가 이섭대천이라 했어요. 어떤 기회가 오면 도전할 줄 알아야 한다. 예를 들어서 좋은 인연이 나타났는데도 그 사람한테 프로포즈도 한번 못 해보고 쭝얼쭝얼 하다가 그 강을 못 건너가면 아무 소용이 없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대가 굉장히 기다림의 지루한 시대입니다. 취직도 안 되고 결혼도 안 되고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일들이 안 될 때는 세 가지의 원칙이 있어요. 절대 믿음을 가져라. 두 번째는 깨끗하고 힘차고 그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젊음을 간직하도록 해라. 그리고 기회가 오거든 도전해라. 취직을 할 사람은 취직을 할 장소에 가서 그 길을 찾아야 할 것이고, 결혼할 사람은 좋은 인연이 나타날 때는 아주 정중하고 용기 있게 그 프로포즈 할 줄 아는 기상을 가져야 하고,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 기다림의 법칙이라고 주역은 이야기했습니다.